안녕하세요. 우리가 사람이 통증이 오면은 참을 수가 없죠. 통증이 오면은 참을 수가 없기 때문에 진통제를 많이들 먹습니다. 암 통증이 온 사람, 두통이 온 사람, 요통 또는 생리통, 관절통. 근데요, 통증 중에 제일 무서운 통증이 있습니다. 그 통증이 뭔지 아세요? 자, 한 번은 어떤 사업을 하는 사장님이 그냥 아랫배에 통증이 와서 대굴대굴 굴렀어요. 뭔지도 모르고 큰 병원에 그냥 앰뷸런스에 실려서 갔는데 신장에 돌이 배겼대요. 야, 이 신장에요. 이제 이거 방관이고요. 여기에 돌이 배겼는데 이 돌이요 엄청나게 크대요. 뭐 한 탁구공만하게 커진 모양이에요. 이것이 찔러대는데요. 그 세포를요. 이게 왜 그런지 알아요? 우리가 비가 오지 않으면 논밭이 갈라지죠. 갈라지면 딱딱 갈라지잖아요. 우리 몸에요, 약을 많이 먹은 사람들은 이 물이 말라요. 신장세포도 마르고 간세포도 마르고 위세포도 말라요. 그러면서 그냥 논밭이 갈라진 것처럼 세포가 전부 병들어 있는 데다가 물이 안 들어오니까 이 돌이 자꾸 커지는 거예요. 그래 이 돌이요, 어떤지 아세요? 칼날 같아요, 이 돌은요. 신장에 돌 배긴 건 요산의 독이 돼가지고요. 칼날처럼 그냥 신장 벽을 그냥, 그리고 혈관에 돌면서 혈관벽을 확 상처를 낸답니다. 얼마나 아픈지 모른대요. 이 신장 세포를 혈관을 그냥 칼질하듯이 그냥 팍팍팍 찔러대니까. 그래서 큰 병원에 가가지고 진통제를 말이죠. 세 대나 맞았는데도 통증이 안 가라앉아요. 어떻게 찔러대는지. 그러면 이것이 논밭에 물이, 저수지에서 물이 들어오면서 그러면 그렇게 다 죽었던 식물, 곡식들이 다 생기를 갖고 빵빵 웃이 꽃이 피고 그럴 거 아니에요. 그런데 이런 게 없어지니까 물이 계속 마르니까 더 찔러대는 거예요. 거기다 진통제를 받으니까 진통제만 혈관 수축이 돼, 이완 수축이 돼, 물이 흘러요, 안 흘러요? 더 마르니까 그냥 더 찔러대는 거예요. 그냥 유리 같은 칼이요. 그래서 그냥 대굴대굴 구르면서 참을 수가 없어서요. 그때 밤 3시에 저를 찾아왔어요. 찾아와서 이렇게 통증이 오니 좀 살려달라고 그냥. 그래서 제가 먹던 그 현미죽에다가 그 과일을 갈아놓은 물이 있었어요. 현미죽 과일 물. 그래서 그걸 한 400cc에다가 저염고미를 동치미 물보다 더 짜게 이제 그 렌즈에다가 부어서요. 따뜻하게 해서 그걸 마셨어요. 마시고 난데요. 한 10분 있으니까 통증이 살살 없어지대요. 그래서 당신 소변을 볼 때 기다렸다가 소변을 직접 받아봐라. 그래놓고 소변을 그릇에 받으면서요. 그 소변을 손으로 만져봐라. 그 소변 속에 그 유리가요. 이 신장이 칼날 같은 유리가 녹아서 나오는데 피, 약간 핏기를 띠고서 그 얼마나 그 말랐던 그 신장 물이 혈관을 찌르면서 그 모세혈관을 찌르면서 피를 동반해가지고 나오는데요. 유리 칼날처럼 이런 칼날이요. 팍팍팍팍 녹아서 빠져나오는데요. 그래서 그분이 이제 그렇게 해서 이것을 병원에 가서 이 돌이 얼마나 적어졌나. 그 병원에 찍어 놓은 게 있잖아요. 신장이랬는데 신장석에 아주 하나도 없어졌어요. 다 제거가 됐는데 그 이틀 찍으니까 도로 모여가지고 요마 탁구공이라면 탁구공 반만 이렇게 도로 모였어요. 5회를 먹으니까 아까 현미죽에다가 저염고미를 한 400cc 한꺼번에 아주 짜게 해서 먹었어요. 그런데 이 돌이 싹 없어졌어요. 4회 내지 5회를 먹은 것 같아요. 여러분들 이렇게 진통제를 사용해 봤지만은 우리 조직을 파괴하는 걸 지금 공부했죠. 그래서 우리는 이렇게 3대 영양소에다가 저염고미가 여러분 진통제를 대신할 수가 있다. 이런 말씀을 여러분한테 드렸어요. 그 요산의 독은 면도칼, 바로 면도칼이나 똑같습니다. 그래서 이 병 또 통증이 어떤 통증이 있어요, 여러분들이요? 우리가 잘 아는 그 엄지발 마디 있죠? 마디. 이 마디 옆, <laughs> 죄송합니다. 이렇게 엄지발의 마디에 요산의 독이 쌓여서 통풍이 오는 사람들 아파서 못 견디죠? 칼날이에요, 칼날. 그게 관절 연골을 그냥 찔러대는 거예요. 칼날, 칼날. 그러니까 그렇게 아파서 못 견딥니다. 약을 먹어도 안 듣는 것이. 그런데 이런 것들은 진통제를 사용하지 않고 우리 이러한 세수대에다가 저염고미를 한 15% 정도 강하게 만들어가지고 발을 담가보세요. 요산의 독이 그 자리에서 녹아버려요. 신장에 돌이 녹던 요산의 독이 그대로 녹아서 이 피부로 빠져나오든지 혈액으로 들어가요. 예. 이렇게 해서 우리가 진통제를 사용하지 않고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를 사용해서 진통, 조직을 파괴시키지 않게끔 만드는 것이 얼마나 좋은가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우리가 신장의 사구체 세포가 일단 신장에 돌이 생기면 거의 다 죽입니다. 칼날로 막. 그리고 우리 몸의 관절 마디마다 요산의 독이 끼면은 관절 마디마다 연골을 다 죽여버려요. 이러한 그 조직을 파괴한다는 걸 여러분들 아셔야만 되고, 우리가 뇌세포는 두통이 오죠. 그 뇌세포는 뭐를 먹고 살아요? 3대 영양소를 먹어야 힘을 냅니다. 기억력도 있고요. 거기에 저염고미가 없으면요, 기억하는 일, 생각하는 일, 공부하는 일, 운동신경 이런 것들이 다 죽여버려요. 조직이 파괴되기 때문에 정신병자가 되는 경우가 많습니다. 여러분들 그래서 우리가 하나만 더 공부를 좀 하고 넘어갑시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머리가 이렇게 있으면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에 뇌가요. 이렇게 있으면 뇌세포에 들어갈 수 있는 동맥혈관이 수줄로 돼 있어요. 큰 거, 작은 거, 뭐. 그러면 영양소가 이 뇌세포가 만약에 10만 개라면은, 10억 개라면은 이 뇌세포가 일일이 뭘 먹고 살아요? 3대 영양소하고 저염고미를 먹고 사는데 이 뇌세포가 저염고미와 뇌세포가 없고 면역을 잃어요. 액이, 뇌세포 액이 흐려지면, 농도가 흐려지면요. 여기에 뭐가 들어와요? 암모니아 가스 같은 게 이 세균이 내놓는 독소가 들어와서 이 세포가 먹고 살 수가 없어요. 3대 영양소와 저염고미가 없으면. 그럼 결국 병이 들어가서 두통이 오는 거 아니에요? 나 살려달라고. 이랬을 때 세포가 결국 죽으면 뇌졸중이 오죠. 뇌염증이 오죠. 그럼 뇌혈관이 수축 이완을 하지 않죠. 그러면 뇌에게 3대 영양소나 저염고미가 들어갈 수가 있어요? 없으니까 결국은 우리가 뇌 판정을 해요? 심장 판정을 해요? 심장은 뛰는데 뇌는 죽었어요. 그것이 오늘날 판정을 뇌 판정을 하잖아요. 심장 판정을 안 하고요. 그래서 우리가 뇌세포가 살리는 것은 바로 혈액이 하는 일입니다. 혈액이 하는 일이지. 그래서 우리가 위가 소화가 잘 된다 하는 사람 물 말아 먹으면 소화가 잘 된다 그러죠. 위가 가만히 있죠. 농도가 흐려지니까 위가 활동을 안 하는 겁니다. 이와 같이 간경화도 역시 활동을 안 합니다. 그러면 간염이고 지방간이 온 거 몰라요. 간에는 신경 통증 오는 것이 없으니까 말이죠. 그래서 통증약 우리가 이름을 좀 알아야겠죠. 진통제는 어떤 것이 진통제냐, 그것을 먹어야 되는지 안 먹어야 되는지 여러분 가르쳐 드릴게요. 소염 진통제, 아스피린, 몰핀, 개버린, 인도메르신, 케토프로틴, 이러한 것이 신경세포는 바로 우리 몸에 죽어가는 걸, 난 통증이 있는 사람은요, 그 세포가 살았다는 걸 알려주는 거죠. 그리고 나 좀 살려야 되는 소리예요. 그러면 그 신경세포죠. 통증이 오게 하는 거는. 그 신경세포 약을 먹으면 신경세포가 마비가 되든지 통증이 없어지면 죽었다는 거 아니에요. 병들었다는 거 아니에요. 그랬으면 우리에게 병이 있다는 걸 알려줘요? 안 알려줘요? 암이 와도 안 알려주고 뇌졸중이 와도 안 알려주고, 그래서 뇌졸중이 오는 겁니다. 그래서 심장병이 오는 거고, 내가 병을 미리미리 알려주면은 병원에 가잖아요. 근데 진통제를 먹으면 병이 그 신경세포가 통증이 오는 알려주지 못하니까 마비가 되고 병들고 죽으니까 그 다음에는 뭐예요? 뇌졸중, 돌연사. 그거 조직이 파괴되기 때문에 완전히 우리가 알질 못하고 당한다는 얘기입니다. 죽음을 맛볼 수밖에 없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혈액 공급, 저염, 고미가 공급이 돼야만이 통증이 없어지면서 세포가 아주 웃으면서 탄수화물을 먹고 힘을 내면서 살 수 있는 것이 바로 우리가 건강식품이 아니고 약이 아니고 뭐예요? 저염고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그래서 자, 진통제, 조직을 파괴한다. 항생제, 조직을 파괴한다. 나는 항생제가 위험이 있다고 해서 항생제를 하루에 20알씩 20을 먹은 사람이 위가 요만해졌대요. 자, 위가 가정에서 우리가 1kg라면, 크기가 1kg라면은 약 300g밖에 줄어든대요. 그럼 그걸 그럼 어떻게 소화를 시키겠어요? 그럼 위가 완전히 혈관이나 혈액이, 조직이, 세포가 다 마비가 됐다니까 오그라드는 거죠. 그러면 진통제를 먹으면 우리 폐가 이렇게 적어진답니다. 신장이 적어. 그러면 숨을 쉴 수가 있어요? 폐가 적어지면요? 그럼 폐결핵밖에 안 걸리겠죠? 신장이 오그라지면 신장 투석밖에 할 수가 없겠죠? 눈이 오그라지면 어떻게 해요? 실명밖에 올 수밖에 없죠? 그게 진통제는 이렇게 우리 몸을 작게 만든답니다. 여러분, 키가 큰 사람이 자꾸 키가 줄죠? 이거 왜 그래요? 뼈세포가 죽으니까 그런 거예요. 죽으니까 주저앉으니까 자꾸 적어들어요. 그리고 이렇게 휘어가지고 다니는 사람들이 있죠. 뼈세포가 휘어지는 거예요. 이게 골다공증이거든요. 이렇게끔 진통제를 먹으면 우리 몸이 이렇게 조직을 파괴해서 불구자로 만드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돼요. 그래서 혈류장애병이 간이 약 250만 개, 300만 개가 된다고 그러잖아요. 그것이 150만 개로 줄어들어요. 또 폐가 300만 개인데 뭐 다리 세포가 3천억 개라고 이렇게 본다면, 예를 들어서 정확하진 않습니다. 신장세포 100만 개라면 이것이 바로 반 이상 3분의 1이 줄어드는 사람은 조직 파괴된 거죠. 그렇죠. 그런 것이 바로 진통제다 이렇게 보시면 되고요. 논밭에 비가 와서 갈라지면 물이 흐르지 않으니까 우리 혈액이 흐르지 않죠. 또 영양소가 가지 못하죠. 다 죽는 것과 같이 우리 진통제를 먹으면 논밭이 갈라지면서 전부 다 죽습니다. 우리 세포가. 물이 흐르지 않아서. 이렇게끔 먹고 살 수가 없으니까 벌러지, 염증밖에 더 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게 간 벌러지가 탄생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진통제를 계속 먹은 사람들은 혈류장애병에 걸려서 자기가 죽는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우리는 진통제는 사용하지 말고 어떻게 해야 되겠습니까? 3대 영양소 저염고밀에서 우리 몸을 전체 샘으로 만들어서 살리는 수밖에 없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먼저 저염고미라고 말할 수 있어요. 우리가 볼 때는 저염, 이 고미라고 하는데요. 염도가 낮고, 그리고 염도가 얼마나냐? 47%입니다. 그리고 고미는 미네랄이, 다시 말하자면 미네랄이 53%입니다. 이것이 저염고미, 리퀴드맥이에요. 그러면 이것이 우리 몸속에 얼마를 유지해 주냐? 우리 몸속에 3.5%가 유지돼 줘야만이 우리가 건강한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잘 알다시피 바닷물 있죠. 이 바닷물은 저염고미예요. 완전히 여러분들이 분석해 보시면 나트륨이 47%고요. 미네랄이 53%가 들어있는 이 바닷물은 불멸의 물질, 썩지 않죠? 바닷물이 썩습니까, 여러분들이? 그러면 저염고미가 우리 혈액 속에 들어오면 절대 우리 몸이 불로초나 똑같아요. 불로 젊음을 유지하고 살 수 있는 이러한 물질입니다.
리퀴드맥을 생산하고 있는 충남 부여 공장. 리퀴드맥은 바닷물 농축액에 생리활성 물질이 풍부한 겨우살이, 청미래, 오가피 등의 약초를 넣어 1년 이상 숙성 발효시켜 만든다. 염분은 낮고 미네랄은 높다고 해서 저염고미라고 불리는 리퀴드맥은 미네랄 농축액으로 체내의 건강에 중요한 역할을 담당하는 미네랄의 집약체라고 할 수 있다. 리퀴드맥은 이런 미네랄 중에서도 과다하게 섭취하면 인체에 해로울 수 있는 나트륨은 적게, 유익한 다른 미네랄은 많이 채운 최상의 미네랄 농축액이라고 할 수 있다.
자, 먹는 물이 뭐죠? 포도주도 물이죠. 또 뭐예요? 뭐가 물이요? 자, 과일도 물이죠. 또 뭐 야채도 물이죠. 자, 여러분이 먹는 모든 물이나 야채나 과일이나 밥이나 죽이나 모든 음식에 떨어뜨려 섭취만 하면 혈액 체액이 저염고미가 맞춰주니까 pH가 유지됨으로 해서 그 대신에요, 유지되는 것보다 경련이 일어났던 분이 싹 없어져요. 그리고 피부병이 가렵질 않아요. 그 다음에 그 쥐나는 게 또 없어지고요. 그래서 이러한 우리 몸속에는 저염고미를 사용처가 어디냐? 모든 음식, 우리 입으로 들어가는 음식은 난 단 다만 틀을 먹어도 뿌려서 먹어요.
리퀴드맥은 우리의 식생활 전반에 걸쳐 두루 사용될 수 있다. 나트륨과 몸에 좋은 다른 미네랄을 47대 53의 비율로 오랜 시간 숙성 발효시킨 리퀴드맥은 음식의 종류에 상관없이 모든 요리와 음료, 디저트 등에 한두 방울씩 떨어뜨려 간단히 섭취하면 된다.
또한 리퀴드맥을 넣어 먹게 되면 특유의 짭짤한 맛이 더해져 음식을 더욱 맛깔나게 만든다.
여러분이 그 3일 후에 본 애견은요, 리퀴드맥을 섭취시키고 리퀴드맥을 피부에 발라준 후 3일에 어떻게 변하는지 아십니까? 곰팡이 냄새가 없어졌고 피고름도 심했었는데 사라졌고 노란색이니 또 빨간 부분이니 검은색 부분이 많이 피부도 좀 윤택해지면서 흔적이 많이 사라졌어요. 그런데 동물병원에 15일 후에 다시 그 애견을 바라보니까요, 먹이고 바라고 섭취를 시켰던 15일 후에 그 애견은요, 얼굴이 확 달라졌어요. 자, 피부병이 있었는지 없었는지 얼굴 자체가 아주 모양이 변해버렸어요. 그리고